네, 반갑습니다. 자, 현재 아남전자라는 종목을 좀 보고 있는데요. 어, 상한가까지 얼마 남지 않았죠. 음, 오늘 아남전자는 어, 특별하게 이 삼성전자 수혜주라는 이제 기사를 제외하고는 어, 나온 뉴스가 없어요. 어, 하지만 음, 차량용 그 인포테인먼트 관련해서 네, 오늘 크게 좀 부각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뉴스가 뭐, 어, 다른 종목들은 오늘 많이 나왔거든요. 음, 그래서 일단 일봉상의 위치를 보더라도 앞쪽에 어, 한 여러 차례, 세 차례 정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오늘 강하게 좀 돌파를 했고요. 자, 상한가를 갔네요. 어, 일단은 매도를 할 필요는 네, 없어 보이는데, 어, 자, 앞차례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어, 강하게 돌파를 했고요. 자, 지금 좀 공략을 해볼 만한, 아, 뭐 공략을 해볼 만한, 음, 다믈 멀티미디어라는 종목, 그리고 오늘 뉴스가 나온 거 빠르게 볼게요. 에스텍이라는 종목, 에스텍. 자, 뭐 남성도 있고요. 오늘 뉴스 나오는 종목이 모트렉스도 있습니다. 뭐 움직임이 없고 일봉상의 위치가 그냥 그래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다믈 멀티미디어가 그나마 어, 기존에 사실 이제 안철수 관련주로서 움직임을 줬었는데, 음, 네. 아무튼 어, 어제 자, 돈될 뉴스, 자, 인포테인먼트 전면에 삼성전자 어, 차 어, 반도체 분야 조직 재정비한다라는 요 부분을 어, 올려주셨습니다. 네, 어제는 제가 어, 장 마감하고 나서 포스팅을 하질 못했는데, 이 만선어부님께서, 만선어부님께서 오늘 올려주신, 오늘 새벽에 올려주셨죠. 오늘 새벽에 올려주신 요 돈될 뉴스를 딱 보시면, 어, 제가 이제 다 저도 봤습니다. 어, 보니까 이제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관련해서, 음, 어디 갔나요? 네, 이 기사를 저도 이제 봤었거든요. 올려주셔가지고. 오늘 뭐 일진 디스플레이도 뭐 잘 나가죠. 일진 디스플레이. 그래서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테마, 어, 섹터가 오늘 좀 돋보였었고, 그 중에서 이 아남전자가 대장주로서 좀 치고 가는 모습입니다. 사실 조금, 어, 중간에는 아쉬웠었어요. 중간에 이 다믈 멀티미디어가, 아남전자는 오전부터 좀 강했던 종목이고요. 아남전자는 좀처럼 좀 움직임이 없다가 레드불 시그널이 열두 시 한 삼십육 분인가요? 요 캔들 생기고 나서부터 레드불 검색기에 포착이 됐었거든요.
그러다가 요 캔들에서 자 보시면 삼성전자 차, 네, 자동차 인포테인먼트 강화에 하만 공급사로, 아남전자가 뭐죠? 하남, 어, 아, 하만 대표적인 어, 뭐 하만 스피커 관련주잖아요. 어, 그래서 어, 요 딱 기사를 보고 다믈 멀티미디어가 어, 정적에 발동이 된 다음에 곧바로 상한가를 갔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아, 아남전자보다 먼저 이렇게 상한가 간 종목이 어, 있어서 조금, 음, 조금 아쉬웠는데, 요게 이제 상한가 좀 풀리고 아남전자는 좀, 어, 살짝 좀 흔들림이 있었지만, 네, 가장 먼저 차량 인포테인먼트 관련해서 상한가를 기록을 음, 지금 한 모습입니다. 다믈 멀티미디어는 아남전자가 상한가를 기록하고 조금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다믈 멀티미디어 다음으로 에스텍도 두 시 이후에 삼성전자 차량 인포테인먼트, 그죠? 기사 나오죠. 하만 공급사. 하만 하면 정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네. 자, 지금 저, 제가 이제 어, 장중이라서 씨아이에스도 좀, 음, 오늘 <laughs> 정말 네, 오전에 한 수익 실현 조금 해, 할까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안 했어요. 어, 조금 더 욕심을 어, 저는 낸다고 여전히 대응을 쭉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시가 아래에서 좀 베팅한 어, 뭐 계좌도 있고 한데, 지금 오전에 만 원 이상 시세를 주고 나서 네, 뭐 이런 식으로 좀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 음, 인포테인먼트 어, 관련해서 아무튼 좀 아남전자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하고, 그 다음에 다믈 멀티미디어와 에스텍, 그리고 휴맥스라는 종목도 있어요. 휴맥스, 요거는 최근에 제가 짚어드렸던 종목이죠. 한 요 정도를 좀 치고 가질 못하고 아쉽게도 오일선 밀려났습니다. 요 캔들이죠. 오일선 밀려났지만 뭐 일단은 요거는 아마 현대모비스 쪽 과거에 차량용 어, 전장품 사업 있죠? 어, 인포테인먼트 개발 업체 선정이 됐다. 현대모비스에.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어서 지금 앞쪽에 휴맥스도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어, 지금 생명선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구간까지 요 정도 뭐 오천오백 원 크게 밀리기 전까지는 좀 체크를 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휴맥스도 지금 인포테인먼트 관련된 종목들, 뭐 남성이란 종목도 과거에 어, 인포테인먼트 관련해서 그죠? 어, 나왔던 종목이고, 그 다음에 음, 오늘 이런 기사가 있었거든요. 오늘 어떤 기사를 제가 봤었냐면 테슬라 게임, 어, 여긴 안 나오네요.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네이버에 테슬라 게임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기사, 오늘, 오늘 나온 기사가 아닌가? 자, 어제 나왔었나요? 어제? 자, 테슬라에서 즐기는 게임이 나온다. 요거 관련해서도 인포테인, 어, 인포테인먼트, 음, 그죠? 어, 같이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요 기사. 전자, 어, 기사가 뭐 하나밖에 없는데, 네, 딱 키워드가 보이죠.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러니까 오늘 제가, 어, 일어나서 테슬라, 어, 관련 키워드로 검색을 했고, 또 돈될 뉴스 만선 어버님께서 올려주신, 네, 음, 포스팅을 보다가 좀 주목을 했던 키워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인포테인먼트입니다. 인포테인먼트. 그래서 앞으로 또, 네, 계속 좀 관심 있게, 자, 인포. 인포로 시작하는 종목도 있죠. 최근에 엄청난 급등을 했던 인포뱅크. 네, 인포뱅크가 레드불 시그널 딱 포착이 되고 상한가 기록한 다음에 이연상 이후에 이제 대성 엘텍과 흐름을 같이 가다가, 어, 최근에는 조금 조정을, 어, 크게 받았습니다. 크게 받았지만 살아있죠. 어, 오일선이 네, 살아있습니다. 어, 카운터택 관점에서도 뭐 충분히 또 뭐 치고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요것도 오일선 중심으로 계속 보고 있고요. 오일선이 앞쪽에 좀 저항을 받았던 구간 뭐 위에 뭐 이렇게 있네요. 음. 네. 그래서 인포뱅크라는 종목, 뭐 대성, 엘텍, 음, 일단 자동차 섹터 그냥 다 볼게요. 어, 앞서 이제 봤었던 남성 같은 경우는 그 인포 쪽이 있지만, 어, 이미 있지만, 제가 최근에 좀 사례를 들어서 이런 말씀 많이 드렸을 겁니다. 대한과, 우정바이오 왜 별로 좋게 보진 않, 좋게 보지 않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남성도 앞쪽에 시세를 주고 좀 추세가 꺾여 있습니다. 생명선 아래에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좀 오늘 인포테인에서 좀 뭐 제외를 시켰고, 모트렉스라는 종목도 오늘 뉴스가 나왔어요. 오전에 열 시 사십사 분에 뉴스가 나왔는데 이것도 보시면 어, 생명선 아래에 있습니다. 갈 종목이라면 네, 생명선을 좀 지키고 생명선 위로 치고 갔어야 되는데 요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해 보이죠. 모트렉스. 그 다음에 음, 아무튼 인포뱅크, 뭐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같이 볼 수 있어요. 칩스앤미디어라는 종목도 있고, 어, 유니캐스트는 추세가 우상향입니다. 유니캐스트. 네, 유니캐스트라는 종목은 차트가 기준봉도 보이고 맥점, 뭐 지금 오일선 살아있고 좋습니다. 생명선 지키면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유니캐스트, 뭐 자율주행, 그죠? 자율주행. 네.
어, 요 정도, 음, 요 정도, 음, 이차전지까지 좀 가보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는 오늘 좀 공략을 했었는데 장 초반에 레드불 시그널이 좀 여러 차례 포착이 됐었어요. 시가 돌파할 때마다, 그죠? 어, 그래서 저도 좀 대응을 하다가 그냥 좀 분할로 대응하는, 지금 하는 계좌도 있고요. 어, 좀 탄력적으로 좀, 어, 트레이딩 위주로 보는 거는 뭐 좀처럼 시세를 줄 것 하면서도 가지를 못했어요. 어, 지금도 이제 시가를 뭐 다시 회복하지 못한다면 그냥 오늘은 계속 좀 쉬어가는 거죠. 어, 계속 빠지거나, 어, 어제 말씀드렸던 요 생명선 벗어나기 전까지는 그래도 좀 체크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뭐, 그 다음에 씨아이에스는 말씀드렸고, 후성이란 종목도 어제, 음, 그냥 어제 음봉 조정을 받고 오늘 올라갔으면 좋지 않았을까. 어제 뭐 그런, 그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죠? 뭐 이왕에 조정 받을 거. 음, 네. 기존에 말씀드린 대로 요 캔들이나 오일선 살아, 어, 죽기 전까지, 벗어나기 전까지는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한 가지 이제 후성을 제가 언제 최근에 언급드렸냐면, 그러니까 뭐 십이월 들어서 가장 처음으로 언급드린 자리는 요 자리죠. 레드불 시그널 포착될 수 있는 자리 말씀드리고 이제 쭉 우상향 흘러나가고 있는데, 이제 최근에 요 자리에서 후성을 말씀드리면서 한국내화라는 종목도 같이 말씀드렸거든요. 요것도 이제 후성 관계사다라고, 그죠? 후성. 네, 그래서, 어, 요거가, 어, 이때 이제 후성 같이 언급드렸는데 어제 좀 쉬어가더니 오늘 엄청난 시세를 줬습니다. 일단 요거, 요것도 이제 남아있는 시간 다시 한번 요 정도 라인을 재돌파를 하고, 어, 안착 여부에 따라서 상방으로 또 이어갈 수도 있겠죠. 일단 요거는, 네, 요것도, 어, 정말 아무튼 오늘 끼가 대단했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음, 이차전지, 전기차, 후성, 그리고 하나기술. 자, 하나기술이라는 종목도 신규 상장 이후에, 그죠? 어, 최근에 오일선을 다시 좀 턴을 해서 상한가 기록한 후에 어, 역시 오일선을 지키면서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오늘도 시세를 줬는데 마감 상황에 따라서 뭐 내일도 공략 후보로 볼 수 있고, 급소, 맥점, 카운터택 관점에서 다, 어, 제 기준이 살아있는 종목이죠. 하나기술. 음, 또 하나가 이제 오늘 좀 돋보였던 음, 전기차 그 시가총액 중 상위 종목 중에서 찾아보면 삼성 SDI, 삼성그룹주 내에서는 두 종목이 오늘 좀 부각이 됐어요. 삼성전기와 삼성 에스디아이인데, 일단 전기차, 어, 자동차 섹터만 볼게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금 역사적인 또 신고가를 냈고, 또 에코프로 비엠도 이제 삼성과의 뭐 합작사라든지 삼성과, 그죠? 어, 양극재 공장 합작사, 그죠? 삼성 SDI 잘 나가면 에코프로 비엠도 같이 봐야 되는 종목이고, 삼성 SDI 이렇게 코스닥 두 종목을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 중에 하나가 삼진 엘앤디고요. 또 하나가 동국 알엔에스라는 종목입니다. 동국 알엔에스, 지금 씨아이에스가 지금 제가, 어, 대응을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자, 만 원을 좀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줬네요. 음. 자, 이거 보면서 자, 마저 설명을 드릴게요. 삼성 전기차 배터리 관련해서 어, 그죠? 삼성 에스디아이 현대차 배터리 수주 가능성, 뭐 강세를 과거에 보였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삼성 에스디아이가 강세를 좀 역사적인 신-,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최근에 이제 다시 한번 삼진 엘앤디, 동국 알엔에스를 말씀드렸는데, 동국 알엔에스는 생명선 아래에 있습니다. 생명선 아래에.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앞전에도 최근에도 말씀드렸지만 생명선을 좀 뚫어주는 어떤 뭐 캔들, 양봉 캔들이 좀 나오고 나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삼천사백 원 정도를 회복해주는. 네. 반면에 이제 삼진 엘앤디 같은 경우는 어, 생명선 위에서 이렇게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내일 뭐 오늘 이렇게 크게 올라가지 않더라도 내일 뭐 달린 다음에 또 레드불 시그널이 다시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자리네요. 삼진 엘앤디. 자, 어, 이제 뭐 엘엔에프라든지 뭐 기타 엘엔에프는 뭐 지금 쉬고 있고요. 포스코 케미칼도 그렇고요. 시세를 준 다음에 좀, 음, 뭐 크게 내리지 않고 박스권을 그리면서 좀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간 조정을 좀 거치고 있죠. 포스코 케미칼도 포스코 케미칼도 마찬가지죠. 그죠? 이렇게 박스권. 어, 그래서 뭐 상방으로, 어, 상방으로 네, 좀 치고 나가는 좀 움직임이 나오면, 네, 음, 그때 뭐 저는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대응을 하지 않을까 싶고. 자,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어, 엘지전자. 엘지전자는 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엘지전자 우선주는 단일가 지정이 돼서 오늘 거래가 되고 있고요. 어, 뭐 신고가를 내고 있는 종목이어서, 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일선 이제 올라올 텐데 오일선 중심으로 계속, 어, 봐야겠죠. 노무라 증권에서는 엘지전자가 이십만 원 간다라는 레포트를 냈나봐요. 음, 그래서 뭐 요거를 절대적으로 뭐 신뢰를 백 퍼센트 뭐 해서는 안 되지만 뭐 그래도 뭐, 어, 이런 것들 뭐 영향을 충분히 또 받을 수 있는, 음, 시장이기 때문에, 자, 엘지전자 우선주와 엘지전자도 살아 있습니다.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 음, 어제 엘지전자 오늘, 오늘 이렇게 마감하면 엘지전자도 단일가 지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단일가 지정 공시가 나올 수 있어요.
자, LG전자 또 하면은 어, 생각해야 되는 종목이 신성델타테크죠. 신성델타테크도 오일선, 네, 한 칠천오백 원 구간 크게 벗어나기 전까지 체크해 볼 수 있는 종목. 그 다음에 뭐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뭐 또 제가 뭐 몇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인크로스라는 종목도 음, 뭐 이때도 아마존 관련해서 말씀드렸나요? 과거에는 가장 최근에 아마존, 네, 이 단독 아마존 관련해서 좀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그리고 최근에는 인크로스가 또 테슬라 관련해서 어, 그죠? 어, 테슬라 티맵 관련해서도 이것도 뭐 인포테인먼트 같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크로스도 오늘 좀 돋보이는 어, 괜찮게 흘러가는 종목 중에 하나여서 말씀드리고, 요 정도면 뭐 제가 뭐 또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또 시장에 어, 좀 잘 나가고 있는 관심 있게 볼만한 이차전지, 전기차, 자율주행, 인포테인먼트 이렇게 좀, 네, 되지 않았나 싶어요. 뭐 그 밖에 제가 음, 지금 장중이어서 다 정리를 제대로 못하, 예, 뭐 또 다른 어떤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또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장중인데요. 저도 이제 남은 시간, 어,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좀 대응을, 음, 네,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어, 장중에 이 자동차 섹터 좀 종목들 살펴봤고요. 남은 시간도 대응 잘 하시고, 뭐 마감 후에 보시는 분들도 더 많을 것 같은데, 네, 어, 올해 얼-, 이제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모든 분들, 음, 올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으로 네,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뭐 또 다른 영상 뭐 포스팅으로 인사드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